안녕하세요. 앤틱을 사모하는 남자 앤틱캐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아이들은 에나멜인데요. 19세기 프랑스의 고급스러운 에나멜 작품이 있는 gilt bronze mirror 에나멜 파티션과 쥬얼리 박스입니다. 갑자기 테이블이 등장해 당황스러우셨을 텐데요. 이건 사실 카드 테이블 혹은 gambling 테이블이라고 해서 카드 게임 같은 걸 즐기는 테이블입니다. 굉장히 특이하고 재밌어서 오늘은 이 테이블 위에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테이블의 역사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에나멜은 섬세한 디테일과 사랑스러운 컬러의 조합으로 아름답게 연출된 그림이 빛의 각도에 따라 색상의 변화가 오묘하고 환상적인 시각을 느낄 수 있게 만든 최고급 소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랑스 에나멜 주얼리 trinket 혹은 쥬얼리 박스는 세브르 도자기 공방이나 프랑스의 브레스트 공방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제작 공정은 에나멜 페인트 그림 공정과 비슷하며 이 trinket 커버를 열면 안쪽의 직물과 쿠션이 제작된 상태에 오리지널과 가깝게 잘 보존되어 당시의 기술을 알 수 있는 독창적인 쉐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쥬얼리 박스의 상단 커버의 중앙에는 아름다운 에나멜 명화가 그려져 있고 그 주위 금장으로 문양을 장식했습니다. 그리고 명화의 가장자리와 커버의 가장자리 모두 수많은 주얼리를 부착하여 데코레이션을 더한 게 쥬얼리 박스임이 틀림없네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gilt bronze mirror 에나멜 파티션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아이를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화려함과 앞서 말했던 빛이 비춰지는 각도에 따라 색상의 변화가 오묘하게 있어 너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제가 촬영 시에는 항상 직접 감상하시는 것처럼 실제의 색감을 나타내기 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빛의 각도에 따라 오묘한 변화는 담지 못했습니다. 또 영상이다 보니 이 파티션의 그림 액자 부분이 마치 유리 위에 그린 그림보다도 더 광이 나는 그 느낌을 도저히 살릴 수가 없어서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좋아하고 또 에나멜 페인팅이 화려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19세기에 에나멜 페인트라는 새로운 기술이 선보여져 세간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에나멜은 볼록한 구리명판의 음영으로 분말 붓놀림으로 먼저 칠하고 그 다음에는 가마에서 굴리고 색감을 확인한 뒤 분말이 녹아서 굳어지게 되면 유리나 유약짜기와 비슷한 과정으로 공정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정교한 디테일과 색채는 수년간의 연습을 통해 습득하고 상당히 숙련된 손과 지식을 통해서야만 에나멜 그림이 탄생하기 때문에 가마불로 구워서 제작하는 이 에나멜 페인팅 기술은 정말 고되고 힘든 만큼 아름답고 화려하며 그 가치를 더합니다. 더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에나멜 아이들을 감상해 보시죠. 지금까지 앤틱을 소개해주는 남자 앤틱캐슬이었습니다. 더욱 다양한 앤틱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